고요.
이거는 어떻게 보이세요, 선생님? 마사로 보이세요? 마사토로 보이세요?
예, 마사하고 마사토를 구분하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 꽉 잡아요. 꽉 잡고 놨을 때 이렇게 깨지죠.
예.
이런 거는 저기 물이 빠진다는 뜻이에요. 꽉 잡았을 때 안 깨지는 애들이 있어요. 떡이 되는 애들. 그런 애들은 뭐냐면 저기 밑으로 고여요. 근데 얘는 다행스럽게 지금 뭐냐면 그래도 부셔지는 편에 속해요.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혼합토를 쓸 수 있는 거고, 갖고 왔는데 딱 잡았는데 완전히 떡이에요. 그럼 그거는 혼합토를 못 만드는 거예요.
음,
요거보다는 얘가 조금 더 잘 부셔져요.
음, 주세요.
얘가. 그쵸? 뭉쳐진 애가 너무 쉽게, 쉽게 깨지죠. 그래서 이렇게 꽉 습도가 있는 상태, 꽉 뭉친 상태에서 부셔지는 흙만이 섞을 수 있고요.
선생님, 그 개울에서 파온 흙도 괜찮나요? 그 모래흙 같은.
상관없어요. 근데 거기는 저기 입자가 너무 균일해서 그래서 한쪽으로 쌓일 수 있는데, 어쨌든 떡흙을 쓸 거냐 이걸 쓸 거냐 그러면 강흙이 외려 난 거예요.
음,
예, 그리고 토양을 혼합할 때는 뭐냐면 항상 무게 비율이 아니고 부피 비율로 해요.
음.
아,
기준이. 그렇게 해서 원토를 6으로 잡고 나머지 소재를 4로 잡는 거예요.
예.
그러면 얘는 뭐냐면 원토가 지금 마사가 원토가 되죠.
예.
그리고 4라는 부피를 지금 이거하고
어,
숯하고 얘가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숯하고 소금은 1, 2%짜리예요. 얘는 무게 개념이나 부피 개념을 안 잡고, 활성소금도 그렇고 숯도 그렇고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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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소량은. 예,
1, 2%짜리 소재이기 때문에. 근데 반드시 넣어줘야 돼요.
예, 예.
반드시 넣어주되 뭐냐면 그 개념을 그냥 좀 빼놓고 하는 거고, 그러면 한번 만든다고 하면, 자, 얘가 뭐예요? 메인이죠. 그럼 얘 양에 따라서 결정된 거예요. 자, 쏟아보면 그래서 봐라.
이게 다 111이에요. 제가 채를 쳤을 때 111.
그럼 이 비율을 잡아주는데 <coughs> 한번 섞어볼게요. 그냥 나중에 그냥 섞어.
예.